팀장님, 팀장님, 저희가 팀장님 목까지 다 해가지고 꼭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팀장님 뒤에 외줄 보이십니까? 그 팀장님이 못 올라가신 거.
아, 저 올라간 거 보고 가셔야 됐었는데.
오늘 한번 오늘 왔으면 이거 올라가셨을 텐데 이거.
아.
특전사! 가야 됩니다!
저희 팀장님은요, 메모하는 걸 참 좋아하시고요.
저희 팀장님은요, 말하는 걸 참 좋아해요.
저희 팀장님은요, 편히 쉬십시오. <laughs> 팀장님의 전사를 헛되이지 않겠습니다.
강철부대 외모 탑삼. 삼 위는 해수색의 정호근 씨. 왜냐하면 이가 되게 <laughs> 하얗시고 웃으실 때 되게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. 이 위는 에스에스유의 김건 씨. 되게 아이돌처럼 생기셨는데 호감 가게 잘생기신 것 같고, 일 위는 일 위는 일 위는 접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칠공칠의 그 이주용 씨가 눈이 되게 이쁘고 피지컬 뭐 이런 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잘생기신 것 같아요, 제일. 네.
민고 잘 나오네.
우리 막내?
우리 막내 에이스. <laughs> 여기 돈 여기 돈저씨.
그, 저기
여기 돈저씨. 어, 우리 팀장님. 아, 그리고 여기는
뭐이씨.
어, 거기 육준서 아닙니까? 여기 이준서 있네요. 이준서. <laughs>
우리 해병대 수색대 구동열 대원의 롤린이 있겠습니다. 롤린.
달리는 두치 손 내밀면 잡을 수 있고, 어려울 때 웃어주는 내 친구 두치. 작은 키라고 놀리면 난 정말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엔딩 요정, 엔딩 요정.
작은 키라고 놀리면.
칠공칠의 흔한 줄넘기. 한번 해봐 너.
아하.
아, 이거 젤, 젤리네. 잘 안 되는 것 같아. <laughs> 아니.
아하.
근데 짧은, 오, 오.
아, 이거 길이가 짧아, 짧아, 짧아. 줄넘기가 안 좋네, 이거.
네, 안 좋아, 안 좋아.
줄넘기가 문제인가요?
네.
아, 왜 안 되지?
짧아서 그런 거 맞는 것 같아요.
나도 그거 무에타이, 그거 뭐, 무에타이 했어.
이게, 이게 여기서 되시면, 근데 지금 좀 저희가 저희 스타일 길게 해놔가지고.
어, 저렇게 잘하는데.
오, 뭐야, 뭐야.
뭐야, 표정이 뭐야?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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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거 주세요. <laughs> 딴 거 주세요.
아, 나 이거 끝나고 가서 줄넘기 연습해야겠다.
안녕하세요, 에스에스입니다. 수아, 수아.
왜요?
아, 이게 유튜버의 길이에요, 형들. 부끄러워하지 마. 어, 시작해. 시작. 수아.
SDT, 자, 팀 분열 게임 이 대이 시작하겠습니다.
팀 분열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.
시작! 시작!
승부로 보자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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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왔다, 나왔다. 누구다?
아웃!
나왔다. 마지막 딱 한 번만 끝내자.
보셨죠? SDT 에이스.
오케이, 일단 해봤어.